말씀도 있습니다. 그러니까 어, 나 때부터 가난을 벗어나야 된다는 생각을 꼭 집어넣으셔야 돼요. 나 때부터입니다. 나 때부터. 어? 내 출발점을 이해하고 내가 내 인생을 개척해 나가야 됩니다. 내 출발점을 이해하셔야 돼요. 아, 나는 바닥이구나. 그거를 이해하시. 그러면 내가 거기서부터 방법을 찾게 되고 해결책을 찾게 되고 그리고 솔루션을 찾게 됩니다. 이거를 인정하지 않으면은 방법이고 나발이고 그냥 나를 포기하게 되어 있어. 그러면 걔네 계속 집에서 누워있고 하기 싫고 티비 보고. 그러니까 세상에서 내가 가장 비련한 주인공이야. 알겠지만 나보다 더 어렵고 사시는 분들 굉장히 많습니다. 어? 우리가 너무 위만 보면 그래. 에스엔에스나 이런 걸 봐서 그래. 그러니까 비교하지 말라고 하잖아. 김미경 선생님이 비교하지 말라고, 어, 비참하거나 교만해진다는 말을 어, 드리듯이 우리가 비련한 주인공은 내가 아니다. 어, 모든 것은 마음먹기에 달려있다. 저는 그렇게 생각을 하고 합니다. 아유, 보세요. 저를 보십시오. 저도 미천하게 어, 망하고 살고 망하고 살고를 반복하다가 지금 여기까지 와서 여러분들에게 동영상을 찍고 힘을 드리지 않습니까? 어? 그리고 어, 전에 말씀드리잖아요. 이제 천 명이 되면 여러분들에게 도움을 드릴 거라고. 직접적인 도움을. 뭐 이거 뭐가 궁금해요? 이거 주식은 어떠해요? 뭐 사업은 어떻게 할까요? 제가 아는 한에서는 말씀을 드릴 겁니다. 그리고